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려면. 사실 지난주에 차례대로 한다면 오늘 사사기, 지난주에 사사기를 했어야 되는데 총회 주일이 중간에 끼어서 한 주 늦춰져서 오늘 사사기 말씀을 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봤던 여호수아라고 하는 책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모세가 죽은 후에 이렇게 시작이 되고, 오늘 사사기라고 하는 성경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라는 말로 시작이 됩니다. 이 말은 여호수아와 사사기가 서로 연결된다, 연결되어 있다, 연결고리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서 사사기로 이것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모세의 죽음은 광야 생활을 이제 다 마치고 가나안 입성, 그 다음에 가나안 정복의 시작, 이것을 알리는 역할을 했다면, 오늘 여호수아의 죽음은 가나안 정복 시대가 이제 끝나고 이제는 가나안에 들어와서 정착 생활이 시작됐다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의 일은 어떻게 해서든지 누구를 통해서든지 하나님의 일은 계속 이어져 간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도, 누가 죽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일은 이어져 가고 결국은 성취된다, 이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가끔씩, 야, 우리 세대가 다 죽고 나면 이 교회를 누가 이끌어갈까? 우리, 우리는 지금 이렇게 열심히 그래도 하고 있는데 이제 인구는 줄고 이제 이 교회는 누가 짊어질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나라도 마찬가지죠. 자, 지금 세대까지 그래도 이 나라를 잘 짊어지고 왔는데 다음 세대는 어떻게 제대로 짊어지고 갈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모세를 준비하셨고 또 이스라엘을 위해서 여호수아를 준비하셨고 때가 되니까 모세를 사용하시고 때가 되니까 여호수아를 준비하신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은 누군가를 물밑에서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계시는. 우리는 모르지만, 우리는 모르지만. 그리고 때가 되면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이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고 완성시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우리는 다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직분에 따라, 내게 주신 사명에 따라 최선을 다해서 일하면 되는 거예요. 일하면. 지금 이 시대, 내 시대, 내가 일해야 될 시대, 내가 죽은 후에 어떻게 될까 걱정하지 말고 지금은 내가 일할 때구나, 지금은 내가 일할 때구나, 이것만 생각하고 열심히 일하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후의 일은 하나님께서 또 어떤 방법으로 또 누군가를 통해서 책임져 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여호수아는요, 모세의 후계자로서 특별히 이스라엘의 가나안 입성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분배하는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지요. 굉장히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세 이후에 여호수아를 주신 것을 감사하고 믿고 따랐을 거예요. 이렇게 여호수아는 자신의 역할을 성공적으로 감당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백성들에게 진심으로 권면하고 그리고 평안히 죽음을 맞이했어요. 모세에 이어서 또 여호수아를, 훌륭한 지도자를 잃었으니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좀 당황스럽고 놀라고 어떡하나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때의 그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물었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물었다고요? 하나님께 물었다고. 하나님께. 이제는 뭐 모세도 없고 여호수아도 없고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이것은 여기 물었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묻고 상의한 그런 차원 정도가 아니라 전쟁의 승패의 여부를 하나님께 확인한 거예요. 하나님, 이번 전쟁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왜 이 전쟁에 이기고 지는 것을 하나님께 물었을까요? 하나님께. 이것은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께 전적으로 달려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었다는 거예요. 믿었다. 전쟁의 승패가 누구에게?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이들은 누구도 아닌 하나님 앞에서 이걸 물은 거예요. 이걸 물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은 군사의 수가 아니라 전쟁의 무기가 아니라 거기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 믿음이 분명해야 돼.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면 이기는 것이고 하나님이 지게 하시면 지는 것입니다. 질병도 하나님이 낫게 하시면 낫는 것이고 안 낫게 하시면 안 낫는 것입니다. 전쟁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이 여러분 분명해야 돼요. 분명해야 돼요. 우리는 어떤 계획이든지 세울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개인의 일도, 가정의 일도, 교회의 일도, 나라의 일도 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달려있으니, 하나님의 손에 전적으로 달려있으니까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 나름대로 계획도 세우고 아이디어도 내고 돈도 준비하고 사람도 모으고 철저하게 준비해야 돼요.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서 행동에 옮겨야 합니다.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물론 그 모든 과정은 기도하면서 진행해야죠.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진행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기고, 이스라엘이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 승패 여부를 물은 것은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믿었을 뿐 아니라 전쟁에 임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전쟁 임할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서 충분히 준비해야 돼요. 준비해야 돼요. 하나님만 믿으니까 준비도 안 하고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의 손에 맡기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준비를 충분히 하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준비를 충분히 했다고 해서 교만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충분히 준비했으니 분명히 되겠지, 교만 떠는 거 아니에요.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앞잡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준비를 잘해도 철저히 해도 교만하면 실패하고 교만하면 넘어집니다. 결과는 하나님의 손에 전적으로 달려있다는 것을 겸손하게 인정해야 돼요. 인정해야 돼요. 그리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계획을, 우리의 준비를 기쁜 마음으로 이루어 주시고 승리케 하십니다. 왜? 그래야 좋은 결과를 얻었을 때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나님이 하셨다고 인정하고 고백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성전 건축 그렇잖아요. 작년에 우리가 입당하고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이 하셨다고, 우리도 수고했지만 우리도 애썼지만 하나님이 하셨다고 인정하고 고백한 거예요. 이런 믿음의 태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뭔 일이 되면 자기가 한 줄 알고, 자기가 한 줄 알고. 자, 그런데요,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에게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전쟁을 시작하면서 누가 앞장설 것이냐는 거예요. 누가 앞장설. 그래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전쟁할 준비되었는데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물었어요.
여기 올라간다고 하는 것은요, 전쟁에 나가는 겁니다. 전쟁에. 다시 말해서 이번 전쟁에 누가 앞장서야 가나안 족속과 전쟁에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런 뜻이에요. 모세가 있었다면, 여호수아가 있었다면, 야, 어느 어느 지파 먼저 올라가, 선발대에 올라가 하면 되겠지만 지금은 강력한 지도자가 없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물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동안 믿고 의지했던 인간 지도자가 죽고 없어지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도자를 잃고 당장은 당황하고 당장은 혼란이 있었겠지만 여러분, 신앙적으로는 더 유익한 일이 되었다. 그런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종종 하나님보다 사람을 믿고 사람을 의지하고 합니다. 왜? 아니, 사실 그 사람도 하나님께서 세우셨는데 우리는 그 생각을 하지 못하고 사람을 믿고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에게 매달리는 거예요. 저 사람 없으면 어떡하나? 어, 그런데 보십시오. 이스라엘을 이끄던 강력한 지도자 모세와 여호수아가 죽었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가시고 하나님의 일을 완성시켜 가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믿고 의지하던 사람이 죽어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은 계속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믿고 사람 의지하면 결국은 실망하고 넘어지게 됩니다. 그 사람이 없으면 큰일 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결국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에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 믿고 의지하던 그 사람, 믿고 의지하던 남편, 그 남편 죽으면 어떻게 하나? 내가 죽으면 내 가정, 이 가정, 내 자식들은 어떻게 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슬픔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남아있는 가족에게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십니다. 그 사람이 세상에 없지만 남아있는 가족에게는 또 다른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중요한 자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던 사람이 없어질 때도 너무 낙심하고 너무 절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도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계속 인도해 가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성경의 역사를 보면요, 중요한 사람이 죽을 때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열리는 거예요. 어떡하나 했는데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요셉이 죽은 후에도 마찬가지, 모세가 죽은 후에도 마찬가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도 마찬가지. 우선은 당황스럽지. 야, 모세가 없어졌다, 요셉이 죽었다, 어, 여호수아가 죽었다. 당황스럽고 혼란스럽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가정도 인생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고 이루기 위해서는 누군가 앞장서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앞장서. 그런데 교회 일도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이 앞장서려고는 하지 않아. 앞장서려고. 건축위원은 하지만 건축위원장은 서로 안 하려고 그래. 주방 일을 돕기는 하는데 봉사위원장은 안 하려고 그래. 뒤에서 하긴 하는데 회장은 안 하겠대. 그렇죠? 어. 왜 그럴까요? 앞장서면, 맨 앞에 서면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이고, 책임이 무겁고 부담스럽기 때문이고, 앞에 일하다 보면 욕을 먹기도 쉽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앞장서는 것은 하지 않으려고. 봉사위원장 좀 하세요. 아유, 목사님, 제가 뒤에서는 돕게, 도울게요. 위원장은, 위원장은. 그래서 앞장서는 것은 하지 않으려고 하고 뒤에서 돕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귀한 일이지만, 왜? 덜 부담스럽고 책임도 덜하고 욕먹을 일도 많지 않거든. 그러나 여러분, 교회 일은, 하나님의 일은 앞장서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있어야 돼. 앞장서는 사람이 다 앞장설 수는 없지만 앞장서는 사람이 없으면 아무 일도 되지 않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앞장서야 할 때는 앞장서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에 앞장서는 사람을 기뻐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앞장설 때는 앞장서야지. 이스라엘 백성의 질문에 하나님께서 즉각 응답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인간이 질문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항상 응답하시느냐? 그렇지 않아요. 사울왕 같은 사람은 어려운 상황에서 아무리 하나님께 물었지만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대답하지 않았어요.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왜 대답하지 않으셨을까요? 그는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하나님께 버림받았기 때문에 대답하지 않았어요.
답답해 죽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즉각 응답하셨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아직 이스라엘이 크게 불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먼저 하나님께 물은 것은 잘했다는 것이에요. 옳은 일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즉각 대답하시는. 그러므로 우리는 개인의 일이나 가정의 일이나 교회 일이나 먼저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하나님. 죽을 지경 돼서 묻지 말고 어떤 일이든지 먼저 하나님 앞에 묻는 거예요. 여러분이 순종하는 삶을 산다면 아무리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답 주셨고 진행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질문에 즉각 응답하십니다. 유다가 올라가거라. 유다가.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유다 지파에게 넘겨줬다. 벌써 넘겨줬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 땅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기업으로 분배는 주었지만, 자기들이 분배는 받았지만 미처 두려워서 정복하지 못한 가나안의 미정복지를 말해요. 그런데 이미 하나님은 그 땅을 유다의 손에 넘겨줬다는 거예요. 옛날 성경에는 붙여주셨다 이렇게 얘기했죠. 여러분, 하나님이 붙여주시든 넘겨주시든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게임은. 그러므로 유다가 이번 전쟁에 주도적 역할만 하면, 앞장서기만 하면 승리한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크고 어려운 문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넘겨주시면 끝날 줄로 믿습니다. 끝나는 거예요. 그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누가 그러면 앞장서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고 어? 믿음 없는 사람, 소극적인 사람, 부정적인 사람, 이런 사람들은 앞장서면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가 없어요. 사람들도 따라주지 않아요. 어? 하나님의 일을 이루려면 무엇보다 믿음 있는 사람이 앞장서고 적극적인 사람이 앞장서고 긍정적인 사람이 앞장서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앞장서야, 그래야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엉뚱한 사람이 들어왔으면 힘듭니다. 여러분, 방해합니다, 오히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또 건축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기 위해서 필요한 사람들을 때로 뽑아서 앞장서게 하시는 거예요.
목사도 앞장서게 뽑아서 세워서 앞장서게 하시고, 어떤 사람은 장로로, 안수집사로, 권사로 세워서 앞장서게 하시고, 앞장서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앞장서는 복 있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분위기 보면 알잖아요. 아, 이런 일에는 내가 앞장서야 되겠구나. 힘들지만 내가 그야말로 총대를 매야 되겠구나. 그럴 때 주저하지 말고 앞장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여러분 앞장서서 전쟁에 나가라, 이 명령을 받고 이 말씀을 받고 유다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뭡니까? 형제 시몬을 찾아가서 나와 함께 올라가자, 전쟁하자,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협력을 구했다는 거예요. 협력을 구했어요. 그러면 나도 네가 앞으로 싸우게 될 때 함께 가주마. 그러자 시몬은 시몬 지파가 그 제안을 뿌리치지 않고 유다에게 협력했습니다. 사실 이 시몬 지파는요, 과거의 어떤 실수로 인해서 기업을, 땅을 배분받을 때 단독으로 기업을 얻지 못했어요. 그래서 유다 지파의 기업 중에서 한 부분을 분깃으로 나누어 받았어요. 그리고 지파 중에도 이 시몬 지파가 수가 가장 적었어요. 그래서 유다 지파와 함께 싸워서 자신의 기업을 얻어야만 했습니다. 그래도 시몬 지파가 잘한 것은요, 불평하지 아니하고 유다 지파와 협력했기 때문에 자기 기업을 얻었고, 또 유다 지파는 뭘 잘했냐? 가장 수가 많고 강한 지파였지만 교만하지 않고 가장 수가 적은 시몬 지파를 무시하지 않고 협력을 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승리할 수 있었고, 그러니까 유다도 잘했고 시몬도 잘했고 협력했어요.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서로가 협력해서 이루어져야 하고, 하나님의 일은 서로 협력해야 잘 이루어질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 유다 지파가 시몬 지파를 무시하고, 아유 저것들 숫자도 적고 괜히 우리라 협력한다고 치고 어? 무시해가지고 협력을 구하지 않았다면 승리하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혹시 유다 지파가 단독으로 싸워서 이겼다면 좋은 관계가 깨졌을지도 몰라요. 만약에 시몬 지파가 불평만 늘어놓고 협력하지 않았다면 승리하지 못했을지 몰라요. 유다와 시몬이 협력해서 싸우지 않았다면 승리도 하지 못하고 다툼만 일어났을지 몰라요. 그러나 유다도 시몬도 서로 협력했기 때문에 협력을 구했고 뿌리치지 않고 협력했고, 그래서 크게 승리했고 분배받은 땅을 얻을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요, 교회 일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앙 연륜도 다르고 믿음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학력도 다르고 은사도 다 다릅니다. 이렇게 다양하고 다른 사람들이 서로 협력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곳이에요. 교회라는 곳이. 지가 좀 한다고 다른 사람 무시하고 또 좀 못 가졌다고 불평만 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협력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곳, 그곳이 어디라고요? 교회라고요. 교회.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누구도 무시하지 마세요. 필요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므로 필요할 때마다 서로 협력을 구하기도 하고 서로 협력하기도 해야 합니다. 혼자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도 혼자 하는 것보다 협력을 구해서 끌어들여서 함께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거예요. 그러므로 다른 사람 무시하지 말고 협력을 구해야 돼요. 여러분, 신기한 것은요, 누구나 일을 되게 하는 능력은 없어도 일을 안 되게 하는 능력은 있대요. <laughs> 어, 신기하지요? 어. 그러니까 협력을 구해야 돼. 업신 여기지 말고 무시하지 말고 저 사람 없어도 할 수 있다 하지 말고 협력을 구하는 거예요. 협력을 구하면 그 사람 들어와서 일을 되게 하지는 못할지 몰라도 일을 안 되게 방해는 안 할 거 아니에요. 적어도. 그러면 되는 거야. 그리고 나는 부족하다, 능력이 없다, 불평만 하지 말고 오늘 이 시몬처럼 앞장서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협력해야 돼요. 협력. 음? 아니, 앞장도 안 서고 뒷장도 안 서고 어? 협력도 안 하고 그러면 안 되지. 회장으로 세웠으면 모든 회원이 회장에게 협력하는 겁니다. 구역장으로 세웠으면 모든 구역원이 구역장에게 협력해야 합니다. 앞장서든지 뒤에서 협력하든지 하나는 해야지. 그러면 하나님의 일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잘 될 수. 그리고 이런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사실이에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보는 것은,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 적용해야 이루어진다. 시작. <laughs> 맞게 얘기하신 거죠? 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 적용해야 이루어진다. 아멘. 사 절에 보면요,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유다 지파가 전쟁에 앞선 것은 하나님께서 앞장서라고 말씀하셨고, 유다 지파는 그 말씀을 듣고 말씀을 삶에 그대로 적용했고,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유다 지파의 손에 넘겨주셨다는 거예요. 이 중요한 원리가 들어있어요. 그러자 유다 지파는 베섹에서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을 다 죽이고 과거에 칠십 명 왕을 잡아다가 무릎 꿇게 했던 아도니 베섹도 잡아 죽이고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고 산지와 남방과 평지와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정복하고 그야말로 승승장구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었을까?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 그대로 적용했기 때문이에요. 유다 지파는 이런저런 핑계로 핑계대지 않았어요. 아유, 하나님, 우리가 뒤에서 하겠는데 에이, 앞장서는 것은 좀 다른 지파에게 이러지 않았어요. 앞장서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피하지 않고 앞장서라 하셨을 때 시몬 지파의 협력을 받아서 전쟁에 앞장섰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적용해서 순종했을 때 아직 미처 정복하지 못한, 두려워서 손대지 못했던 미정복 지역까지 다 정복한 거예요. 두려움의 대상을 정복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까? 극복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까? 두려운 일이 있어서 손 못 대는 일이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복을 주겠다, 내가 도와주겠다, 내가 함께 주겠다, 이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삶에 적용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듣지만 말고 삶에 적용을 해보라고요. 한 가지라도. 예를 들어서 그냥 주일을 안식일을 기억해서 잘 지키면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 분명히 말씀하셨고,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라, 내가 이런 복을 주겠다, 뭐 그 외에도 많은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리했을 때 어떤 복을 주시는지, 어떻게 복을 주시는지 말씀을 한번 삶에 적용해 봐야 되잖아. 순종해 봐야지. 해보지도 않고 왜 하나님이 복을 안 주시느냐, 왜 안 도와주시느냐, 왜 함께하지 않느냐, 그런 얘기하지 말고.
말씀을 그대로 적용해 받느냐 이거지요. 말씀을 삶에 그대로 적용해서 순종할 때 우리는 신앙생활의 진정한 맛을 그때 체험할 수 있습니다. 맨날 듣는데 귀로만 듣고 행하진 않으면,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들락거리기만 하면 진짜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 기독교 신앙생활의 진짜 맛은 못 보는 거예요. 뭘 제대로 순종하고 적용해서 뭘 한번 받아봐야지. 이왕 신앙생활하는 거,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어떤 일이 있어도 누구를 통해서든지 이루어집니다. 이루어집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일에 앞장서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누가 앞장서느냐? 협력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서로 협력해야 돼요. 앞장서든지 좋은 협력자가 되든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 그대로 적용해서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은 그것이 무슨 건축이든 구역의 일이든 부서의 일이든 잘 이루어집니다. 잘 이루어집니다. 기도합니다.